어떤 여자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충분히 들린다. 무례함을 당해도 소란을 피우지 않는다. 그저 사라질 뿐이고 그녀가 떠난 자리의 빈 공간을 세상은 느낀다. 그녀를 아무렇게나 대해도 된다고 생각했던 남자는 무엇인가 설명할 수 없는 결핍을 느끼기 시작한다. 이 영상에서는 침묵의 응답이 지닌 숨겨진 힘과 가장 지혜로운 여성들이 말이 아닌 존재감 혹은 부재로 가르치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끝까지 보면 자신을 보호하고 우아하게 의식 있게 그리고 지속적인 영향력을 가지며 자신을 드러내는 새로운 방식을 깨닫게 될 것이다. 많은 여성들, 심지어 가장 똑똑하고 감정적으로 성숙한 여성들조차 무례함을 느낄 때 거의 자동적으로 반복되는 패턴에 빠진다. 자신을 지나치게 설명하고 자신의 가치를 정당화하려 하며 울고 따지고 즉각적인 변화를 요구한다. 이 모든 반응은 정당해 보인다. 결국 누군가가 우리의 존엄을 해치거나 차갑게 대할 때 상황을 통제하려는 것이 가장 인간적인 반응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사실이 있다. 바로 들리기 위해 애쓰는 그 시도가 오히려 자신의 존재감을 약화시킨다는 것이다. 그런 반응들이 아무리 진심이라 해도 상대방을 가르치기보다는 오히려 갈등의 고리를 강화시킨다. 상대는 압박받고 판단당하고 공격당한다고 느낀다. 그리고 남자가 긴 설명, 눈물, 감정적인 요구에 몰리면 자연스러운 방어 기제가 작동한다. 그는 마음의 문을 닫고 정신적으로 멀어지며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기보다는 여성의 감정적 드라마 속 피해자처럼 느낀다. 본래는 자각을 촉구하는 메시지였지만 비난처럼 받아들여지는 것이다. 문제는 여성의 감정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 감정을 표현하도록 학습된 방식에 있다. 우리는 존중받기 위해 상대를 설득해야 한다고 배웠다. 하지만 진실은 감정적인 반응은 상대에게 힘을 넘기는 것이라는 점이다. 그에게 나의 가치를 판단하도록 맡겨버리는 것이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여성이 말할수록 그는 덜 듣게 된다. 반응과 응답 사이에는 깊은 차이가 있다. 반응은 상처, 두려움, 즉각적인 인정을 바라는 마음에서 온다. 빠르고 격렬하지만 금세 사라진다. 반면 의식적인 응답은 감정적 성숙에서 비롯된다. 그것은 상대를 설득하려 하지 않는다. 그저 우아하고 단호하게 존재하는 가치를 전달할 뿐이다. 그리고 때로는 그 응답에는 단 한마디의 말조차 필요하지 않다.
이제 상상해보라. 자신이 더 이상 존중받지 못하고 있음을 깨달았을 때 그녀는 소리를 지르지도 애원하지도 설명하지도 않는다. 그녀는 그저 물러선다. 눈빛의 빛을 거두고 손짓의 따스함을 접으며 자신의 존재감을 회수한다. 그것은 자존심이나 냉정함 때문이 아니다. 그녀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자신을 보지 않으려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보이려 애쓰는 것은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은밀한 방식이라는 것을. 그녀는 자신의 에너지가 선물이라는 걸 안다. 그리고 선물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내어주는 것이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감정적으로 성숙한 여성들의 진정한 지혜를 이해하기 시작한다. 그녀들은 존중을 구걸하지 않는다. 관심을 요구하지 않는다. 감정의 부스러기를 놓고 다투지 않는다. 그녀들은 자신의 빛을 너무도 잘 알기에 그 빛이 무시당하는 순간 그저 등불을 끄는 법을 배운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꾼다. 여성의 존재감에는 조용한 힘이 있다. 강하게 나설 필요 없이 그저 존재만으로도 깊은 영향을 준다. 융은 이미 말했다. 성숙한 여성의 정신은 너무나도 깊은 차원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많은 남성들이 그 에너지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그녀가 사라지기 전까지는 의식조차 하지 못한다고. 그 에너지를 지닌 여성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된다. 그녀의 부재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 여성의 에너지는 본질적으로 수용적이고 따뜻하며 포근하다. 그것은 관계의 영혼을 데워주는 정서적 태양과도 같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걷어질 때 특별한 공허감이 생긴다. 무언가 본질적인 것이 사라졌다는 느낌. 비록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설명할 수 없어도 말이다. 바로 그 침묵 속에 가장 깊은 가르침이 존재한다. 여성이 무조건적인 관심을 멈추고 상대의 모든 행동에 즉각 반응하던 것을 멈추고 관계를 유지시키던 감정의 흐름을 차단하면 상대는 느낀다. 그는 애써 무시하고 이성적으로 합리화하고 사소하게 여기려 할 수 있다. 하지만 결국은 느낀다. 그리고 깊이 느낀다. 이것이 바로 드라마와 임팩트의 차이다. 드라마는 주목받으려 하지만 임팩트는 분위기를 바꾼다. 자신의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재배치하는 법을 배운 여성은 상대를 통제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안다. 그녀는 단지 자신의 빛을 어디에 투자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만 기억하면 된다. 그리고 그 선택이 조용히 단호하게 이루어질 때 그것은 자기 존중의 가장 높은 형태가 된다. 그래서 오늘날 남성의 행동을 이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숙한 여성 에너지의 힘을 이해하는 것이다. 그 에너지는 공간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지 않는다.
그녀는 너무나도 품위 있게 공간을 채우기에 그녀가 떠나는 순간 그 침묵은 귀청이 터질 듯한 외침이 된다. 어쩌면 이것이 가장 중요한 교훈일지도 모른다. 여성이 더 이상 쫓지 않기 시작하면 세상이 그녀를 쫓기 시작한다. 그것은 조작이 아니다. 그녀가 마침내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걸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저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면 되는 것이다. 이제 당신은 부재의 조용한 힘을 이해하게 되었다. 하지만 우리는 더 깊이 들어갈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성숙한 여성은 단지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거울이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신이 받은 것을 그대로 반사하는 법을 배웠을 때 더 깊은 차원의 변화를 일으킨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자. 어떤 여성들은 무시당하고 과소평가되고 존재감이 지워지는 순간 맞서 싸우고 싶고 자신의 입장을 증명하고 싶고 인정을 강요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하지만 매우 드문 부류의 여성은 정반대의 선택을 한다. 그녀는 소리치지 않고 복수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는다. 그저 올라간다. 자신의 진동을 높인다. 그리고 바로 그 상승 속에 여성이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응답이 존재한다. 그녀는 더 이상 상대의 감정적 미성숙함에 자신을 낮추지 않기로 결심했을 때 무언가 근본적으로 변한다. 그녀는 멀어진다. 냉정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더 이상 자신이 보이지 않는 공간에 억지로 들어가려 하지 않는다. 그 대신 성장하기 시작한다. 조용히 성장하고 품위 있게 성장하며 에너지로 성장한다. 그녀는 말에 더욱 신중해지고 시간을 더욱 아끼게 되며 자신의 마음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을 더욱 까다롭게 고른다. 이 변화는 겉으로 보기에는 단지 미묘한 태도의 변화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녀의 이전 모습을 당연하게 여겼던 사람에게는 내면의 지진과도 같은 충격을 준다. 왜냐하면 이전에 그의 전부였던 그녀의 온전한 관심, 관대한 에너지, 거의 무조건적인 감정적 헌신이 이제는 더 이상 그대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는 이제 전과는 다른 그녀를 마주한다. 예전처럼 빛나는 눈빛도 없고 예전처럼 즉각 반응하지도 않고 관계를 유지하려 자신을 굽히지도 않는다. 그녀는 여전히 거기 있지만 다른 곳에 있다. 다른 차원에 있다. 그녀의 이 새로운 모습, 더 중심을 잡고 자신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자신의 빛을 신중히 다루는 모습은 기존의 편안함에 익숙했던 남성의 자아를 흔들어 놓는다. 그는 무언가가 손에서 빠져나간 듯한 느낌을 받지만 그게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지 못한다. 그리고 그 감정적 상실감, 소외감은 이성적 설명으로는 가라앉히지 못할 불안을 일으킨다. 반면 그녀는 벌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단지 싸우기를 멈추었을 뿐이다. 당연히 받아야 할 것들, 존중, 존재감, 상호성, 그것들을 쟁취하려 하지 않기로 한 것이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모든 것을 바꾼다.
자신의 본질을 타협하여 누군가의 감정적 미성숙에 맞추는 대신 그녀는 확장한다. 한계를 넘는다. 더 이상 최소한에 만족하지 않는다. 감정의 부스러기를 참지 않는다. 자신의 에너지가 낭비되기엔 너무 신성하다는 사실을 깊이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상승의 과정 속에서 더 강력한 일이 벌어진다. 그녀는 다시 충만해진다. 누군가 덕분이 아니라 누군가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충만함은 그녀의 주변 현실을 새롭게 바꾼다. 사람들은 눈치채기 시작한다. 그녀의 존재감은 더 정제되고 더 평온하며 더 강렬해진다. 그녀는 내면의 일치에서 오는 고요한 확신을 발산한다. 한때 그녀를 과소평가했던, 그녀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겼던 남성은 이제 그녀와의 연결이 끊긴 듯한 느낌을 받는다. 예전처럼 말을 걸고 똑같은 농담을 던지고 익숙한 몸짓을 반복하려 해도 무언가 달라졌다. 그녀는 더 이상 같은 진동수에서 존재하지 않는다. 그가 한때 안정을 느꼈던 그녀의 예측 가능한 존재는 이제 의미로 가득한 침묵의 부재로 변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가장 강력한 전환점이 있다. 이 여자는 아무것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 그녀는 그저 너무도 온전한 존재가 되었기에 어느 누구도 그녀를 작게 만들 수 없게 된 것이다. 이것이 진정한 감정적 자유다. 그리고 이 자유의 상태에서 그녀는 더 중요한 일을 시작한다. 자신의 주의를 재배치한다. 이제 더 이상 반응 없는 곳을 바라보지 않는다. 죽은 관계를 되살리려 애쓰지 않는다. 제자리 걸음만 반복하는 대화를 억지로 이어가려 하지 않는다. 대신 생명이 있는 곳, 흐름이 있는 곳, 상호성이 있는 곳에 자신을 투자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이제 자신에게로 돌아간다. 한때 미뤘던 프로젝트, 진정으로 자신을 채워주는 우정, 의식을 확장시켜주는 영적 실천들. 그녀는 자신의 건강, 몸, 영혼의 시간을 쏟는다. 걷고, 숨쉬고, 책을 읽고 공부하며 자신과 다시 연결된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그녀는 피어난다. 복수가 아니라 자기 진실성으로. 이전에는 불균형한 관계를 유지하던 데에 쓰였던 그녀의 관심은 이제 자신의 내면의 집을 다시 세우는 데에 사용된다. 그리고 그 재건은 눈에 띄게 드러난다. 그녀는 다르게 빛난다. 말에도 존재감이 실리고 그녀의 부재는 그녀가 지나간 자리마다 흔적을 남긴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는 비로소 느낀다. 강하게 느낀다. 왜냐하면 그녀가 감정적으로 차지하던 공간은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컸기 때문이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그를 찾지 않고 그의 의견을 구하지 않으며 하루의 사소한 일상을 나누지 않고 예전처럼 환하게 웃지도 않는다. 그는 그 빈자리를 느낀다. 그녀의 말, 그녀의 손길, 그녀와의 교류로 채워졌던 공간의 침묵을 느낀다.
그리고 그 공허함은 분노에서가 아니라 존중에서 비롯된 이별이기에 더 깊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잔인한 건 그가 그것을 깨닫는 시점이 너무 늦었다는 것이다. 다시 연결을 시도할 때쯤 그녀는 이미 다른 곳에 있다. 감정적으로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그녀는 더 이상 왜 나를 존중하지 않았는가를 묻지 않는다. 그녀는 이미 이해했고 이미 흡수했고 그 모든 경험을 자신을 성장시키는 연료로 삼았다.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자신이 잃어버린 것에 대한 인식이고 그녀에게 남은 것은 더 이상 덜한 것에 만족하지 않는 자유다. 그녀는 이제 안다. 자신의 에너지가 존중받지 않는 곳에는 머물 이유가 없다는 것을. 그리고 이 자각이 그녀의 가장 큰 힘이 된다. 왜냐하면 어디에 자신의 관심을 둘지 않은 여성은 상처가 아닌 성장을 만드는 현실을 창조할 줄 알기 때문이다. 고통은 잘 소화되었을 때 변화한다. 감정적으로 성숙한 여성은 이해한다. 모든 상처가 사람들 앞에서 벌어져야 치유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다. 조용하고 개인적이며 깊은 변화의 과정이 있다는 것을. 그곳에서 실망은 단순한 고통을 넘어 지혜로 변한다. 무시당했음을 느끼고 자신이 과소평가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녀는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다. 그 대신 그녀는 깊이 잠수한다. 자신을 잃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다시 찾기 위해서. 그것은 마치 그녀가 내면의 실험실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 그곳에서 눈물은 원재료가 되고 부재는 창조적 공간이 되며 강요된 침묵은 성장을 위한 비옥한 토양으로 바뀐다. 이 과정은 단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것은 일종의 연금술이다. 시간이 필요하고 깊은 존재감이 요구된다. 하지만 그녀가 의식적으로 고통을 살아내는 것을 허락할수록 그녀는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기 시작한다. 잊고 있던 자신, 억눌러왔던 욕망, 잠재되어 있던 가능성. 그렇게 공허했던 공간은 다시 채워지기 시작한다. 외부의 자극이 아니라 목적으로. 그녀는 한 번도 탐험하지 않았던 창조적 재능들을 발견한다. 지금껏 잠들어 있던 열정들이 표현을 갈망하기 시작하고 불균형한 관계를 유지하느라 억눌렸던 삶의 비전들이 이제 서서히 그녀의 의식 위로 떠오른다. 그리고 그녀가 그것들에 투자하고 내면의 개화를 위해 헌신하기 시작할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다. 그녀는 더 아름다워진다. 단지 외모가 아니라 에너지 전체가, 그녀의 아우라가 달라진다. 그녀의 존재감이 강렬해진다.
이제 그녀는 새로운 시기를 살고 있다는 걸 굳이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느낀다. 그녀의 에너지는 말로는 전할 수 없는 것을 전달한다. 그녀는 온전하다. 그리고 그 온전함은 그녀를 자석처럼 끌리는 존재로 만든다. 한때 무시당했던 바로 그 여성이 이제는 조용한 자신감으로 걷고 침묵 속에 평화로 빛나며 증명할 필요 없는 힘을 지닌 채 살아간다. 그 사이 그녀를 잃었거나 그녀를 당연하게 여겼던 남성은 이 변화의 과정을 밖에서 바라본다. 그는 변화가 눈에 보이고 에너지의 차이를 느끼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 여정의 일부가 아니다. 그는 관찰자가 되었다. 그 변화를 스스로 불러일으킨 장본인이면서도 지지로가 아니라 부재로 말이다. 그리고 그는 이제 깨닫는다. 한때 늘 곁에 있던 그녀의 존재감은 이제 기억이 되었고 아무런 노력 없이 받던 감정적 온기는 사라졌다는 것을. 하지만 이 변화는 복수가 아니다. 이것은 하나의 교훈이다. 처벌이 아니라 가르침 덧 굴욕이 아닌 인식 상처가 아닌 각성이다. 그에게도 무엇보다 그녀 자신에게도. 그녀는 고통을 지나면서도 이상 누구를 위해서도 자신을 포기하지 않게 되었다. 그녀는 이제 안다. 자신의 가치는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자신의 헌신은 받아들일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져야 하며 자신의 존재는 의무가 아니라 선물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자각은 그녀를 영원히 변화시킨다. 그 순간부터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난다. 그녀는 받아들이는 관계의 기준 자체를 바꾸기 시작한다. 예전엔 참았던 것들이 이제는 용납되지 않는다. 한때는 무심코 넘기던 것들이 이제는 분명하게 보인다. 그녀는 더 이상 공허한 약속이나 습관적인 행동, 행동 없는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만약 다시 연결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전혀 다른 차원에서 이루어진다. 다른 언어로, 다른 존재감으로. 왜냐하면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그곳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다. 그녀는 이제 그 공간에 맞지 않는다. 자신을 끌어올린 여성이기에 상대 역시 새로운 버전으로 다가와야 한다. 그리고 만약 그렇지 못한다면 괜찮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미 자신을 찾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만약 재연결이 없더라도 그녀는 이미 이긴 것이다. 왜냐하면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을 작게 만들던 모든 패턴으로부터 자유로워졌기 때문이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 있어야 온전함을 느끼지 않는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선택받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꾼다. 이제 그녀는 삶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본다. 관계는 더 이상 결핍을 채우기 위한 장소가 아니라 진정한 교류의 공간이다. 그녀는 누군가에게 자신을 완성시켜달라고 관계를 시작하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 안에 쌓아 올린 풍요로움을 나누기 위해 관계에 들어선다. 그리고 만약 상대가 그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녀는 떠난다. 드라마도 없이, 원망도 없이, 증명하려는 욕구도 없이. 왜냐하면 그녀는 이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진짜 관계는 자기 자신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 자각이 자리 잡으면 모든 외부의 현실이 그에 맞춰 조율되기 시작한다. 이제 그녀가 주는 사랑에는 기준이 생겼고, 그녀의 헌신에는 의식이 깃들었으며, 그녀의 시간에는 가치가 부여되었다. 그녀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을 피하기 위해 관계를 찾지 않는다. 그녀는 스스로의 충만함을 확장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살아간다. 그래서 그녀의 새롭게 피어난 관계들은 더 깊고, 더 진실하며, 더 변화시킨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기준이다. 비현실적인 기대가 아닌 구체적인 자기 사랑을 기반으로 한 기준. 그 기준 안에서 그녀는 더 이상 존중받기 위해 본질을 협상하지 않는다. 기쁘게 하기 위해 스스로를 억지로 바꾸지 않는다. 그녀는 그저 존재하고 그 존재만으로 존중받는다. 그리고 이 새로운 기준은 결코 닿을 수 없는 이상이 아니다. 그것은 단 하나의 선택에서 시작된다. 자신을 우선시하기로 한 결정, 치유하기로 한 선택, 스스로를 끌어올리기로 한 결심, 더 이상 감정의 부스러기를 구걸하지 않기로 한 다짐, 존중과 상호성, 인정을 받는 곳에만 머무르겠다는 용기. 이것이 바로 깨어난 여성의 조용한 혁명이다. 성장을 선택한 여성, 고통을 힘으로 바꾼 여성, 그리고 이제는 가볍게 걸어가지만 지나는 자리마다 흔적을 남기는 존재가 된 여성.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여성의 힘이 소리치지 않아도 세상을 바꾼다는 것을 보았다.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변화의 힘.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앞두고 우리가 나눈 모든 통찰을 자신 안에 통합할 시간이다. 당신은 이제 의식적인 부재의 힘을 알게 되었다. 그것은 벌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 보호를 위한 선택이다. 여성이 물러나는 것은 상처 주기 위해서가 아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다. 자신의 존재가 당연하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는 걸 자신에게 그리고 상대에게 기억시키기 위한 행동이다. 그녀 곁에 있는 것은 권리가 아니라 특권이다. 우리는 에너지의 거울 효과도 살펴보았다. 받은 만큼만 돌려주는 정제된 능력 게임이 아니라 지혜다. 때로는 말도 요청도 항의도 소용없을 때가 있다. 그럴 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그의 행동을 우아하게 그대로 비춰주는 것이다. 그로 하여금 스스로의 태도를 자각하게 만드는 방식. 우리는 상승도 이야기했다. 가장 고귀하고 가장 도전적인 응답 덧 반응의 악순환에 빠지지 않고 그보다 위로 올라가는 선택, 더 신중하게, 더 품위 있게, 더 자기답게 살아가는 것. 이 선택은 쉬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가장 강력한 자기 사랑의 표현이다.
우리는 주의의 재배치도 깊이 들여다보았다. 에너지가 인정받지 못하는 곳에서 에너지의 흐름을 끊고 더 이상 무너지는 관계에 자신을 쏟지 않고 자신을 되돌아보고 사랑과 확장을 주는 사람과 프로젝트, 그리고 실천에 자신을 투자하는 것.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성숙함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변화의 연금술을 이야기했다. 고통을 지혜로, 실망을 분별력으로, 부재를 자기 존재감으로 바꾸는 기술로 이 과정을 통과한 여성은 결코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녀는 더 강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온전해진다. 이제 그녀는 외부의 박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녀는 스스로를 내면에서 인정한다. 이제 진심 어린 질문을 던진다. 지금 당신은 당신의 에너지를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가? 당신의 관심, 시간, 감정은 존중받고 있는가? 아니면 당신을 비워버리는 곳에 낭비되고 있는가? 왜냐하면 당신이 에너지를 쏟는 그곳에서 당신의 삶은 피어날 수도 있고 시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이다. 당신의 존재는 하나의 선물이다. 그리고 그것이 의식적으로 품위 있게 자기 존중 속에서 거두어질 때 그것은 복수가 아닌 혁명이 된다. 조용한 혁명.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선택이 그녀 자신의 삶뿐 아니라 그녀의 빛 혹은 그녀의 부재에 영향을 받은 모든 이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혁명. 그리고 어쩌면 이 모든 여정의 가장 큰 유산은 바로 이것일 것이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법을 배운 여자는 다시는 스스로를 작게 만들어야만 사랑받을 수 있었던 자리로 돌아가지 않는다. 자리로 돌아가지 않는다.